음, 지금, 어, 오늘이 평일인데 칠월 말이다 보니까 다들 수업을 캔슬하시고 <laughs> 여행을 가셨어요. 그래서 저도 본의 아니게 휴가 같은 날을 보내게 됐네요. 어, 어, 오늘 오후에 음, 운동 끝내고, 개인 운동 끝내고 애들하고 같이 애견 펜션 가려고. 아, 애견, 애견 카페 가려고요. 애견 카페 동네 근처에 있다고 그래서, 음, 애견 카페는 우리 애들 입양하고 처음인 것 같은데 결혼 전에 한번 가봤 <laughs> 그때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한테는 처음이고 또 우리 아들, 딸한테도 처음이에요. 가면 다른 강아지들도 많이 있겠죠? 음, 어제 아프다고 말해줘라는 그, 어, 강아지들을, 애견인들을 위한, 어, 채널이 있어요. 거기에 제가, 어, 출연을 했었는데 한 달 전에 제가, 어, 촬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제 촬영분을 딱 내놓으셔서 그걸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laughs> 어, 어, 확실히 유튜브 채널이라서 그런지 좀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게 되고, 그러니까 제 속 얘기도 많이 얘기하고, 그리고 뭐, 음, 특히 우리 강아지들, 이쁜 애들 얘기를 하니까 또 자연스럽게 떨지 않고 노컷으로 빨리 어, 시간이 갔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이 조금씩 빠지고 있나? <laughs> 그냥 꾸준히 해보는 거죠. 애들 차리다 보면, 애들 밥을 챙겨주다 보면 자꾸 유혹이 많아요. 유혹이 많은데 그렇게 연습을 해도 어, 이 정신력 문제인 것 같아. 좀 비시즌 때는 해이해지니까 자꾸 다른 데로 자꾸 치팅을 하게 돼. <laughs> 치팅을 나도 모르게 막 하게 되는데 음, 시즌 때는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지금 비시즌이기 때문에 뭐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좀 긴장도가 좀 덜 탔나? <laughs> 그래도 운동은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근력 운동도 나름 신경 써서 하고 있거든요. 신경 써서 하고 있는데 집에서라도 이렇게 운동기구를 통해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후덥지근하네요. 하지만 땀 흘리려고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저는 창문을 닫고, 창문을 닫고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아침 운동은 상쾌합니다. 그리고 좀 몸이, 몸이 무겁고 뜨끈 피곤해요. 하품 엄청 나요. 할게요.